아유, 날씨 좋다. 안녕하세요, 호야도미입니다. 오늘은 일요일인데 양산에 이제 아주 친한 친구가 있습니다. 또 낚시도 하는 친구고, 이 친구가 또 한번 오랜만에 보고 싶다 해가지고 양산에 가는 길입니다. 그리고 또 조그만 선물도 챙겨가는데, 제가 유튜브 이번에 또 다시 시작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근데 이제 예전처럼 그렇게 낚시만 자꾸 올리는 게 아니고, 제가 꽝도 너무 많이 치고 하니까 조금 의기소침해 있었어요. 꽝도 많이 치고 영상도 재미도 없고. 그래서 예전에 제가 네이버 블로그를 했었는데, 여행, 맛집, 낚시 이런 식으로 해서 항상 컨텐츠를 올렸었는데, 옛날 블로그 하듯이 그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너무 이게 낚시 쪽으로만 계속 하니까 제 스스로도 좀 재미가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만나는 친구를 좀 꼬셔서 <laughs> 혼자 하면 외로우니까 꼬셔가지고 같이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한번 말을 해보려고 지금 가는 길입니다. 카메라를 고정해 놓고 이제 양산으로 출발합니다. 혼자 있으니까 마스크 벗을게요. 야, 오랜만에 또 카메라 켜고 차 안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건 처음이네요. 내가 예전에 여행 다니고 맛집 다니고 낚시 다니고 이렇게 할 때 네이버 블로그란 곳에서 이제 활동을 했었거든요. 내 블로그에다 글을 올리고 했었는데, 그때는 정말 좋았었어요. 너무 재밌고 돈이 따로 생기는 것도 아닌데도 너무 이거 하나 올리기 위해서 낚시를 갈 정도로 그렇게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때 그런 마음으로 유튜브를 이제 다시 해보자 이런 생각을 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만나는 친구는 22살 때 이렇게 만났는데, 제가 올해 41살이거든요. 얼굴은 좀 많이 늙어 보이는데 <laughs> 나이는 얼마 안 먹었습니다. 그래서 거의 20년 정도 낚시를 같이 다니면서, 원래 이 친구가 울산에 살았었는데 지금 이제 일 때문에, 생업 때문에 양산으로 옮겼거든요. 이사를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 친구를 보러 가는데, 혼자 또 유튜브를 하면 외롭거든요. 또 심심하고 외롭고 추억도 크게 없는 것 같고, 그렇다고 저는 전업 유튜버가 아니고 취미로 하는 건데, 이왕이면 같이 하면 좋지 않을까. 이 친구도 유튜브를 해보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그런 이야기도 좀 나누고, 또 이 친구가 제가 좀 몇 번 이야기했더니 액션캠을 하나 주문을 했다 하더라고요. 거기 소모품에 대해서 또 이야기도 좀 나누고 그것 때문에 이제 가는 겁니다. 자, 애기 가자.
그랬는데 저도 있네.
다 가는데 네가 마음에 안 들면 또 나중에 바꿔줄게. 애기 좋나?
이거 있는데네.
있는 건 그래 나중에 또 바꿔줄게. 무늬오징어 많이 잡아가지고 메기도 좀.
뭐 있겠지.
뭐 있는데 양산에
그래 맛집은
아니 네가 그래 많이 다녔을까 이거 양산에.
나도 양산에서 밥은 잘 안 먹는다.
부산에서 먹나?
부산에서 먹지. 내 직장이 부산인데.
직장이 부산이니까. 보자, 먹을 게 뭐 있노? 아, 이럴 줄 알았으면 내가 검색을 좀 하고 올걸. 네가 양산에 살면서 네가 그거 저거 해야지.
저
요 돈가스 먹자. 이거. 뭐 이름 또 괜찮을 것 같다.
1호같이
딱 일식 돈가스네. 야, 이거 딱 됐다. 요 됐다. 우리 돈가스 먹으러 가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이 친구 양산 살면서 뭐가 맛있는지 전혀 모르네요.
모르고 뭐냐?
아, 나는 이 친구만 믿고 성진이만 믿고 왔는데.
모밀,
나는 이거 우동 히레.
우동, 뭐 하나 모밀로 섞어 먹는 거. 그거 한 거.
님 뭐 먹을 건데? 모밀. 여기요. 우리 모밀 히레 한 이거 세트 이거 하고요.
네.
우동 히레 한 이거 모밀이 맛있어요? 우동이 맛있어요? 둘 다 맛있어요.
두 개 다 맛있어요.
예, 이렇게 멀리 있어도 내 혼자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게 장점이 있지.
네.
그러니까 낚시할 때는 이게 좀 나아.
이거 휴대폰으로 그거 안 되나?
휴대폰으로도 된다. 근데 그거 니 것도 휴대폰으로 됐더라. 뭐 요즘 나오는 건 다. 이런 게 좀 좋고. 일단은 카메라 샀네.
어, 샀다.
샀으니까 해야 되네 무조건.
예.
<laughs> 근데 니는 이대로 컨셉을 또 잡아봐라. 난 내 컨셉을 니한테 이야기했다 이가. 이제 어떻게 할 거라고. 옛날에 그 블로그가 있었잖아, 네이버.
어.
그런 식으로 하려고 나는. 그냥 그 맛집이라든지 여행이라든지 낚시 이런 거 스토리를 만들어가지고 옛날 하듯이 그렇게 하려고.
아,
근데 구독자를 늘린다는 이런 욕심은 버려라. 나도 그래.
재미로 찍는
네 취미 재미로, 취미가 니나 낚시 빼고는 없으니까. 그래, 니는 뭐 낚시 위주로 할 건지, 내처럼 여행과 낚시를 접목해서 할 건지.
아니, 난 그냥 옛날에도 전에 섬에 돌아다니면서 캠핑 같은 거 할 때, 다 들고 다니면서
섬여행, 캠핑. 닌 또 캠핑 장비 다 있다 이가.
섬에서 이제 하루 자고.
닌 장비병만 없으면 되겠네. <laughs> 고프로만 좀 계속 보는가 봐. 고프로 만나자마자 지금
또 찢다 지금.
기승전 그냥 고프로네 지금 계속.
아, 그게 근데 그게 깨우잖아.
응.
그러면은 충전 바로 하면서 돼 그게. 원래 고프로가 딱공이 다 짚으면 충전하면서 뭐 하거든.
이거는 충전하면서 된다.
그건 손 이건 좋은 거라 사실. <laughs> 고프로 싸구려가 안 되는 거야.
뭐 저기 무슨 14년도가 15년도가 이거 나왔을 거야 아마.
그래 그거 하면은 이제 음량 그것도 되고.
진행할 거고. 지금 내 아들내미가 저거 텐트 90만원짜리 텐트를 칼로 째가지고 <laughs> AS를 보내가 지금.
혼자 다 아, 그 에어라는 그거라며.
에어를 째붙어 그냥. 바람을 암만 넣어도 안 들어가는 기라. 서야 되는데 안 쓰지 하면서 텐트가 서야 되는데 안 쓰더라고.
어.
안에 들어가 보니까는 한 이 정도만 찢어지면은 그게 살 때부터 그게 나오거든.
어.
자전거 그것처럼 튜브 그거 하는 것처럼 수리하는 것처럼 키트가 나오는데 키트로 할 그게 아니야.
수리하는 거.
그래 그것도 이제 직구라 가지고 우리나라 사람이 아니거든, 판매자가. 그래서 이제 또 구글 번역기 써가지고 보냈더만은 통째로 배송료만 부담하시면은 그 부분 우리가 수리가 깔끔하게 해드릴게요 하더라고.
국내
짭짤하게 괜찮네. 육수 먼저 한번 먹어봐라. 야, 한 바퀴 잘 돌기 잘했다. 내가 원하는 건 이런 거였다. 진짜 막 흔한 거 그런 거 자꾸 먹으러 가면. 아, 또 양산에 왔다고 친구가 맛있게 또 대접을 해주네요. 일단 차 한 잔 먹으러 가야죠. 제가 얻어 먹었으면 또 차는 또 제가 사야죠 또. <laughs> 잘 먹었대. 아, 양산 시내에 나왔습니다. 아, 친구가 담배 좀 끊었으면 좋겠는데 또 담배 사러 간다네요. 친구는 담배 사고 저는 백다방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아, 양산 시내도 깔끔하게 괜찮네요. 쿠키 크런치 이거. 난 요거 쿠키 크런치 이거 먹으려고 여기까지 왔다. 와, 니 뭐 먹을래?
쿠키 크런치
아, 자, 내 계산할게, 내 계산할게.
니가 해라.
자.
쿠키 크런치 두 개.
자, 내 카드 여기 있습니다.
지금 쿠키는 제가 지금 다 떨어서 안 돼.
아, 안 돼요. 와, 우리 저기서 여기까지 왔는데 이거 먹으려고. 그러면 완전 초코 바나나 이거 있어요. 아, <laughs> 완전 초코 바나나. 예.
위에 아이스크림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아이스크림 있는 거예요.
야, 근데 양산 시내가 잘 해놨네. 어?
신도시야.
아, 니 처음 왔다며, 니도. <laughs> 양산 지금 몇 년 살았는데, 니.
나 저 물금 쪽으로만 있었지. 2년 넘었지. 이제 3년 다 돼가지고.
2년 살았는데 처음 왔나. 와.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이거 중심지 100% 맞다. 와, 근데 니가, 야, 2년 사는데 이거 처음 왔다는 게 참, 그것도 신기하네.
이 정도면 맞나? 저 양반 저 옆에도 있고 많다.
깔끔하다. 근데 이 자체 관리를 잘하네. 깔끔하게 잘 해놨네. 아, 그래도 요 오니까 좀 약간 뭐라 할까. 스트레스 확 풀리네. 애기 밤마다 보니까 집사람도 못 자고 나도 못 자고. 우리 민기는 잘 잔다 그래.
옆으로 굴러 뒤로 굴러 하면서.
어제도 막 지 멋대로 막 그러고 자대 막. 아, 그래도 막 애들이 있으니까 그게 참 활력소다. 애들 때문에 사는 것 같다. 애들 보면서. 니도 그렇지. 이 친구는 딸만 셋입니다. <laughs> 딸 아빠, 딸 부자 아빠.
막내가 아, 와플 먹고 싶다.
어? 니 방금 밥 먹었는데 또 먹고 싶나?
단 거 보면 원래 밥 먹고 나면 단 거 땡긴다 이가.
저 어디 파는데?
몰라.
물어봐라. 애들인데 물어봐라 가서. 그거 어디서 샀어? 물어봐라.
그 유튜브 하는 사람들이
아, 저 있네. 와플 대장. 사왔나? 저 있네. 바로 앞에 있네. 내 여기 있으니까 사왔나? 와플 대장 요, 우정텔레콤 바로 옆에.
어디 있는데? 아, 저 있네, 저 있네. 니 몰라.
아. <laughs> 한참 오래 걸리네.
몰라, 혼자 먹어.
야, 제가 원래 먹고 싶었던 건 아니었지만 이거 먹고 와플 오면 와플 먹고 이제 울산 올라가겠습니다. 아, 저 맛집인갑다. 야, 이게, 야, 이 짠 거 좋아하네, 나는.
야, 니 작은 거 먹어라. 내 큰 거 먹게.
내가 밥만 먹으면 되는데 너무 많은데 이거.
다 먹어.
와, 이걸 다 먹으라면서.
맛있나?
맛있다. <laughs> 그래, 음식이라는 건 먹으면 바로 웃음이 나야 되는데.
<laughs>
와, 이거는 실패다, 실패. 이거 내가 원래 먹는 게 있는데.
왜?
차 안에서 먹어야겠다. 민폐 끼치면 안 된다, 이거. 아유, 배부르게 잘 먹고 대화도 재밌게 하고 울산에 이제 운전하면서 가면 되겠네. 근데 양산 시내는 잘 해놨네. 깔끔하고.
그래.
<clears throat> 잘 먹었습니다. 아, 음료수 너무 많아가지고, 쉐이크는 너무 많아가지고 운전하면서 라디오 들으면서. 내일 몇 시 출근인데?
어?
내일 몇 시 출근인데?
네, 8시.
간대. 아, 이제 울산에 가는 길입니다. 아, 친구랑 또 이렇게 헤어지니까 마음이 또 찹찹하네요. 옛날 울산에 있을 때는 막 밤늦게까지 막 <laughs> 같이 맥주도 마시고 맛있는 거 먹고 수다도 떨고 그렇게 했었는데, 또 이제 뭐 자주 볼 수 없는 친구고 하다 보니까는 참 예전 생각도 많이 나고 마음이 좀 찹찹합니다. 저 친구하고 아마 본인이 추구하려고 하는 그런 이야기와 또 제가 또 하려고 하는 내용이 좀 다소 차이는 나지만은, 친구와 같이 가고 싶다고 할 때 또 저하고 같이 동행을 할 수 있고, 또 저 친구가 간다 할 때 제가 또 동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만 해도 많이 의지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여행이라는 게 혼자 다니면 정말 외롭거든요. 이제 오늘 제가 영상 찍은 거는 여러분들께 이제 브이로그식으로 앞으로 찾아뵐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일단 오늘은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고, 다음부터는 이렇게 제 일상 이야기라든지 또 여행, 맛집, 또 낚시 그런 이야기를 하고, 낚시도 이제 전문적인 그런 낚시가 아니고 그냥 여행 중에 그냥 낚시할 만한 자리 있으면 아무 때나 들어가서 그렇게 낚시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지을게요. 자, 하나, 둘, 셋.